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2013년 7월 교육청 B형 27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남학생이 4명이 있고요. 여학생 2명이 자, 그림과 같이 9개의 자리가 있는 원탁에 다음 두 조건에 따라서 앉는다라고 나와 있습니다. 자, 남학생, 여학생 모두 같은 성별끼리 2명씩 조를 만들어 주고요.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두 개의 조 사이에는 반드시 한 자리를 비워둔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이렇게 앉는다라고 한다면 비워두고 이렇게 앉았다가 또 비워두고 이렇게 앉게 되면 알아서 떨어져 앉게 되는 그런 상황이 일단은 될 거라는 거야. 자, 그래서 나와 있는 상황에 맞춰서 일단 어떻게 볼 거냐면 이렇게 해서 남학생들이 4명이 있고 여학생이 2명이 있습니다. 딱 보시게 되면 이 여학생 2명은 이미 짝이야. 맞지? 그래서 그룹을 지어진다고 생각을 하세요. 그래서 너는 1조야. 너는 1조. 그 다음에 이 A, B, C, D를 가지고서 이제 조편성을 할 건데 결국 이 4명에 대한 2대2 분할을 우리가 생각해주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어떤 거냐면 4C2 곱하기 2C2 정해지고 2팩분의 1이다 라는 것으로 해서 몇 가지가 되는 거냐면 세 가지라고 일단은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2대2로 쪼갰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야. 4명 중에 2명을 선택해서 6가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여러분들 나눠주셔야 된다라는 거. 2라는 숫자가 2개 있으니까 2팩으로 나눠준다. 지금 이 분할에 대한 설명이 이해가 안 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분할 분배에 대한 부분들을 다시 한번 공부를 해주셔야 돼요. 참, 일단은 여기까지 왔단 말이야. 그러면은 일단은 A, B, C, D 얘네들을 분할하는 방법은 세 가지라는 거를 우리가 이제 생각해 냈어. 그러면 뭐 예시로 A, B하고 C, D하고 이렇게 해서 1조가 되었고 너는 2조라고 하고 그 다음에 너는 3조가 되었다고 하자. 됐지 거기까지? 자, 그러면 이렇게 해서 조편성이 끝났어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어떤 거냐면요. 덩어리 세 개의 조에 대한 하나, 둘, 셋, 세 곳에 이 조들을 갖다 두는 거예요. 됐지? 그것이 무엇이냐면 세 덩어리에 대한 원형 배열이다라고 생각해주면 되는 거야. 됐지? 이거는 어떤 거냐면 조끼리 자리를 배정했다 이런 뜻인 거야. 그리고 조끼리라는 표현보다는 조마다가 맞겠죠. 조마다 자리. 그 다음 세 번째가 어떤 거냐면 그렇게 편성이 되었을 때 각 조에서 띵띵띵 각 조의 자리를 얘네들이 바꿔 앉을 수 있다라는 거야. 순서를 이렇게 가는 거야. 그러니까 나와 있는 거에 맞춰가지고 일단은 여학생들끼리는 같은 조가 될 것이고 남학생이 4명이기 때문에 2명 2명을 쪼갠다. 그리고 이제 3개 조가 됐으니까 이 세 자리에 얘네들을 자리를 배치한다. 됐지? 그리고 그 안에서 지들끼리 자리 바꿈이 가능하다. 오케이? 끝. 자, 순서대로 다시 갑니다. 첫 번째 조편성은 뭐라고요? 네, 세 가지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세 개의 조에 대한 원형 배열입니다. 두 가지가 나왔어요. 그리고 그 안에서 각 조끼리 자리 바꿈이 가능하다 그랬지. 그래서 2조끼리 띠딩, 3조끼리 띠딩, 1조끼리 띠딩. 그래서 2의 세제곱. 그래서 답은 뭐가 되겠다? 8, 6에 48가지다. 뭐 특별함은 없었지만 이제 지금 초반에 나오는 문제치고 여러분들 원형 배열에서는 어떻게 보면 개념을 잡는 데 있어서 이제 정말 괜찮은 이제 그런 문제였습니다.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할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